코로나19로 인해 늘어난 것이 있는데요. 바로 등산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늘자 야외에서 타인과의 밀접 접촉 없이 즐길 수 있는 등산을 새로운 취미로 선택하는 이들이 늘었기 때문인데요. 청명한 하늘 아래에서 맑은 공기와 피톤치드 가득한 숲내음을 만끽하다 보면 코로나19로 인한 스트레스도 씻은 듯 사라집니다. 하지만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 전 국토의 65%에 달하는 산림의 대부분이 민둥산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35년간 이어진 일본의 수탈과 6.25 전쟁은 대한민국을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특히 무분별한 나무 베기로 인한 산림 파괴는 그 정도가 심각했죠. 비가 조금만 와도 산이 무너져 내렸고 쓸려 내려온 흙덩이는 민가를 어지럽혔습니다. 상하수도 시설이 없던 시절 범람한 흙탕물은 홍수가 되고 맙니다. 황폐해진 조국 땅의 산림을 보고 가슴 아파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수원고등농림학교를 졸업하고 서울의 조선총독부 임업시험장의 연구직으로 일했던 향산 현신규 박사입니다. 산림조사에 나갈 때마다 헐벗은 산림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낀 그는 집을 팔아 학비를 마련해가며 일본 규슈대학 대학원 임학과에 진학했고 1945년 전쟁 막바지 한국인으로서 신변의 위협을 받으며 연구가 중단된 적도 있었지만 1949년 한국인 최초로 임업 분야 박사학위를 취득합니다. 1951년 미 정부의 전후재건 복구 계획에 따라 미국 캘리포니아 산림유전연구소에 유학을 가게 됐고 그곳에서 세계 각국의 소나무들이 서로 교배해 만든 우수한 잡종들이 빽빽하게 우거져 있는 모습을 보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전쟁이 끝난 지 석 달 만인 1953년 10월 그는 소나무 종자 수백 개를 얻어 한국으로 귀국했습니다. 현대판 문익점이죠. 그리고 서울대 농대에 육종학 연구소를 만들어 리기다 소나무와 테다 소나무를 교배한 리기테다소나무를 개발하는 데 성공합니다. 당시 한국에는 굵고 곧으면서 국토 전역에서 빨리 잘 자랄 수 있는 소나무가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리기다 소나무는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는 반면 구불구불한 가지와 송진이 많고 재질도 좋지 않고 생장 속도가 느린 것이 단점이었고 테다 소나무는 곧게 자라며 재질도 좋고 생장 속도가 빠른 반면 추위에 약하고 비옥한 땅에서만 자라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현 박사는 이 둘을 교배해 생장이 우수하고 곧게 자라며 추위에 강하고 척박한 땅에서 잘 자라는 리기테다 소나무를 탄생시킨 것입니다. 미국 상원에서는 한국의 기적의 소나무로 보고돼 한국에 대한 원조가 헛된 것이 아니라는 증거로 쓰였다고도 합니다. 또 학계에서는 유럽의 잡종 낙엽송과 에테뉴 라디아타 소나무에 이어 현 박사의 리기테다 소나무를 세계에서 세 번째로 성공한 교잡종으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유럽 원산인 은백양나무에 토종 수원 사시나무를 접목해 개량한 은수원 사시나무도 개발합니다. 일명 현사시나무라는 별칭으로 불리는 은수원 사시나무는 생장이 빠르고 곧게 자라며 대규모 번식이 가능한 종이었죠. 해충과 오염에도 강해 산림녹지와 산지 자원화에 지대한 역할을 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포플러 나무의 나무녹병으로 골머리를 앓던 뉴질랜드에서도 1976년부터 이 나무를 대거 수입해 전국적으로 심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이 나무를 수원사시나무의 서식지였던 수원 여기산의 이름을 따 여기라고 부릅니다. 그의 노력 덕분에 헐벗었던 산림은 빠르게 녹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전국토의 65%에 달하는 산림은 민둥산에서 단기간에 푸르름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1982년 국제연합식량농업기구는 한국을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산림복구에 성공한 유일한 나라로 극찬했습니다. 또한 환경 분야의 세계적 저술가인 미국의 레스터 브라운은 플랜 B 2.0이라는 저서를 통해 한국의 산림녹화는 세계적인 성공작이라고 격찬했습니다. 그의 학문에 대한 지칠 줄 모르는 의욕과 국토 녹화에 대한 사명감은 오늘날 푸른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가 생전 남긴 말에서도 나무에 대한 애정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귀중하게 얻어낸 산림인 만큼 더욱 소중히 가꾸고 보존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가 아닐까요?